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 시내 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긴 복층인데요. 수도도 밖에 빠져 있고 롱블릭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테라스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잘 사용하시는 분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장면 시내 쪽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분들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음, 덕평 아이씨까지는 자차로 오 분, 궁평 아이씨까지는 자차로 칠 분, 팔 분, 구 분, 십 분 이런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아, 복층치곤 층고가 상당히 좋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장면 시내 쪽도 아파트가 의외로 금액대가 높더라고요. 그러면 여기는 일반 기준층으로 보면 이억 삼천이고 이 복층은 삼억입니다. 이렇게 복층에 층고 높은 방도 있고요. 난방시설 다 되어 있습니다. 또 일 점 오 룸은 일억 육천, 테라스 세대는 예, 이억 오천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창고 공간 방도 있고요. 그래서 복층에 방 하나로 보면 되겠죠. 방 하나 더 있지만 걔는 창문이 없어서 그냥 창고 공간을 보시면 되고, 층고가 높다 보니까 집에서 자택근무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물론 가격도 어, 이 정도면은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괜찮지 않나 생각 들고요. 개별 난방도 됩니다. 자, 달덩이 등 시공되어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 정말 준식주도 금액대가 좀 있습니다. 마장면 시내 쪽은. 근데 여기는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해서 이제는 정말 살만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도 아파트용 십삼 인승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제는 뭐 집 사시는 분들 정말 매수 타이밍입니다. 신축이요. 준식주하고 신축하고 좀 같이 가는 이런 형태입니다. 가구가 이 년 전에 사셨던 분이 금액대 높게 사다 보니까 신축이 내려오고 비슷해져 버렸죠. 자, 아래층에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공용 욕실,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 달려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방 세 번째 방이죠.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주방 좀 한번 살펴보시면요. 기역자 주방이고, 자, 오른쪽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요. 광파원 엔지 들어가 있고 밑에는 밥솥, 싱크볼과 환기창, 좌우에 전기 콘센트 되어 있어서 소형 가전제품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안쪽으로 다 세탁 건조기 보일러 통 옆에 옮기시고 앞쪽은 추가 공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좌측으로 다가는 아트월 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시계 들어가 있고 우측엔 피씨창, 또 운문의 천장과 실링팬, 얘는 공기청정기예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총 네 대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창도 시원시원하게 빠져갖고 넓네요. 마지막으로 안방 네 번째 방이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요. 복층 올라온 계단이 거실 쪽에서 빠져서 방을 온전히 씁니다. 자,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 가능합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과 사이즈가 같아요. 자, 각 방마다 개별 난방이 됩니다. 자, 금액대 정말 복층 하나 남아 있어요. 금액 얼마라고요? 삼억 맞습니다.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